여러분들께서 즐거운 하루를 보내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암호화폐 소식을 전달해드리는 마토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2019년 1월 10일 암호화폐 관련 소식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행복한 우리 찰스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옆에 두 사람은 약간 좀 난처한 표정을 짓는 가운데 찰스는 먹을 생각에 기대가 가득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천진난만한데 에이다 2019년 전망이 좋다라고 들었습니다. 찰스가 밥 맛있게 먹고 열심히 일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트론의 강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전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규제부문 법률 담당자인 데이비드 레파트가 이제 트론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트론에서 이제 최고 준법 관리 담당자로 이렇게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데, 트론에 관한 호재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또 이제 트론 커뮤니티에서는 신나가지고 이제 이게 트론이고 이제 그동안 아이오타를 제꼈고 칼다노를 제꼈고 비트코인 SV를 제꼈는데 다음에는 테더가 될 것이다. 우리는 테더를 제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저스틴 선은 한 수 더 뜹니다. 얼마 전에 제드 맥켈럽이 트론을 보고 쓰레기 프로젝트라고 했었죠. 그것을 겨냥을 해서 kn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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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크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제 우리 트론이 스텔라를 잡아버리겠다, 잡아버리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과연 트론은 스텔라를 제낄 수 있을 것인가? 지금 현재 시총 차이가 두 단계밖에 나지 않기 때문에 트론으로서는 테더를 제낀 후에 바로 스텔라의 자리를 넘볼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마련되어 가고 있습니다. 자, 2019년에도 비트코인은 확장, 수백만 개의 새로운 지갑은 계속 형성된다, 생성된다라는 그런 기사인데, 블록체인닷컴은 암호화폐 지갑 및 거래가 가능한 그런 웹사이트입니다. 여기서 제공한 데이터에 따르면 2018년도 동안에 블록체인 지갑수가 47%가 증가를 했다라고 하고요. 하락장이었던 것을 이제 감안을 해볼 때 놀라운 결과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한 하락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기사는 좀 된 기사입니다. 2018년 10월 기사인데 이제 2018년 첫 번째 세 분기 만에 90개의 암호화폐 관련 헤지펀드가 생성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헤지펀드는 돈 진짜 많은 사람들을 위한 그런 투자 상품이죠. 90개 새로 생겼고, 물론 그 이후부터 지금까지 더 많은 헤지펀드가 생성이 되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헤지펀드 빌 밀러 파트너스의 창립자이자 월스트리트에서 억만장자 투자가로 알려진 빌 밀러가 암호화폐에 투자를 했는데 그것과 관련해서 인터뷰를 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잠깐 함께 보도록 하시죠. 저는 비트코인을 탐색할 뿐 신봉자는 아닙니다. 라고 그는 이야기했습니다. 그럼에도 밀러가 암호화폐 투자를 이어가는 이유는 무엇일까? 밀러는 암호화폐 시장이 침체할 때 기존 주식시장은 오르고 그 반대의 경우도 확인할 수 있다며 암호화폐 시장이 기존 주식 및 채권 시장과 명확한 연관성이 없다는 점에서 암호화폐를 투자 포트폴리오에 넣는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자, 이분은 비트코인이 굉장히 가치가 있거나 아예 가치가 없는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비트코인이 굉장히 흥미로운 기술적인 실험이며 매년 더 높은 저점을 기록하는 패턴을 보였다라고 회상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떻게 보면 중립적이기도 하고 객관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비트코인에 대해 투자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있는데, 그럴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것이겠죠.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 허투루 투자를 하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 또 억만장자가 투자하는 것은 이제 이번이 처음이 아니죠. 예를 들어서 최근에 나온 뉴스에 의하면은 우리 모두가 기다리고 있는 백트, 이 백트가 저명의 홍콩의 억만장자이자 세계 최고의 부자들 중에 한 명인 리자청의 투자를 확보했으며 첫 자금 조달 라운드를 완료했다라고 했습니다. 리자청 같은 경우는 세계 부호 순위에서 23위를 차지한 바가 있는 그런 사람이고 암호화폐에 계속해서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2013년 호라이즌 벤처스는 비트코인 결제 처리 소프트웨어인 비트페이, 그리고 2016년에는 블록체인 기술 제공업체인 블록스트림에 투자를 한 바가 있습니다. 자, 이 외에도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 예를 들어서 몇 개가 나와 있습니다. CMT 디지털, 이글7, 갤럭시 디지털, 골드핀치 파트너스, 앨런 하워드, 판테라 캐피털, 그리고 프로토콜 벤처스가 이제 투자에 합류했다라고 이제 백트의 켈리 로플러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에 덧붙여서 유명한 기관 투자를 유치하는 것은 암호화폐 시장이 필요로 하는 인지도를 올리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기관의 투자는 지난 몇 년 동안 암호화폐 시장을 병들게 했던 변동성을 줄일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암호화폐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죠. 이제 거의 설상가상으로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안 좋은 인식을 이제 매체에서 이렇게 주입을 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유명한 기관들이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 직접적으로 투자를 함으로써 기존에 있던 사람들은 아, 이게 투자할 만한 것일 수도 있겠구나라는 그런 인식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계속해서 부자들은 아까 헤지펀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었는데 부자들은 계속해서 암호화폐에 투자를 하고 기관들도 뛰어들고 있는데, 반면에 이런 사람들보다 정보력이 상대적으로 떨어지고 투자에 대해서 오히려 그런 경험이 적은 사람들은 암호화폐는 사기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채널을 운영하면서 제 채널에 정기적으로 시비를 거는 사람들이 이렇게 찾아옵니다. 이제 엊그제 같은 경우만 해도 나는 토마토 당신이 만든 영상을 보지는 않았지만 제목을 보니까 당신은 사기꾼 같다. 비트코인을 팔아먹으려고 여러 가지 행위를 꾸미고 있는 것 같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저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이러한 근거를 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다라고 하니까 당신이 가지고 있는 그런 근거나 기사들은 공신력이 떨어지는 것들이다. 그래서 저는 어이가 없었죠. 영상을 보지도 않았으면서 어떻게 그런 걸 알 수가 있을까. 아무튼 이야기를 몇 마디 하다가 딱 이렇게 시비를 걸고 그 반응을 즐기는 사람이라는 것을 눈치를 채고 이제 바로 차단을 시키고 그냥 넘어갔는데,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암호화폐를 투자를 한다는 것이 정말 쉽지가 않은 일이구나. 특히 사람들 인식 같은 경우는 그렇겠죠. 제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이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이제 나 암호화폐에 투자를 한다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는 분들이 몇 분이나 되실지 모르겠습니다.
이 하락장 때문에 이야기하기가 더 힘든데 이제 앞으로 이런 인식이 바뀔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자, 그리고 또 어제 화제가 됐었던 그런 소식인데 제가 소식을 전하려다가 깜빡했습니다. 러시아의 수십억 달러가 다음 달 비트코인 상승장을 가동시킬 것인가. 그래서 한마디로 이제 러시아의 교수가 있습니다. 이름은 긴코 교수라고 해요. 긴코 하니까 그 긴코 원숭이가 생각나는데 이 사람은 모스크바의 러시아 대통령 경제행정학교의 교수입니다. 교수인데 이가 최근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2월에 이루어질 미국의 제재 조치 때문에 러시아가 그 현금 보유액을 가지고 비트코인 투자로 이렇게 전환을 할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미국의 제재는 비트코인 사용을 통해서만 완화될 수가 있다. 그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또 이어서 미국의 제재 때문에 러시아 엘리트들은 미국 자산과 달러를 버리고 비트코인에 막대한 투자를 해야 된다. 거기에 이어서 러시아 중앙은행은 4,660억 달러의 외환 보유고를 보유하고 있으며 미래의 기회가 한정될 경우 자산을 분산시켜야 된다. 자, 그의 견해에 따르면은 비트코인에 대한 러시아 정부의 첫 번째 투자는 몇 주 안에 시작될 수가 있고 수십억 달러의 가치가 있을 것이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미국 의회가 러시아에 대한 새로운 제재를 도입하는 올 2월부터 러시아 정부가 비트코인을 통해 보유 통화의 다변화를 시작할 것으로 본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거는 정부의 입장이 아니고 이 교수의 입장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러시아 자금이 몰려온다라고 이미 이렇게 판단을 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예, 그렇게 되면 좋겠고 될 수도 있지만은 아직까지는 이 사람 개인의 입장이라는 것을 이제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이것은 제가 지난번에 그 월스트리트에서 주최하는 미팅에서 이제 미국에서 통화 담당관이 이렇게 이야기한 것을 들었는데 러시아랑 중국은 그 몇 년 전부터 계속해서 금을 사서 모으고 있다라고 합니다. 미국 달러나 미국의 국채보다는 금에 중점을 두고 계속 모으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달러 비중을 줄이고 광물이라든지 그런 쪽에 투자를 하는 그런 모습을 저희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다음은 국내 소식인데 빗썸에서 이번에 대표를 바꾼다라고 합니다. 글로벌 도약을 위해서 최재원 대표가 취임을 하겠다라고 하는데 이제 글로벌이라고 이야기를 했지만은 지금 빗썸 같은 경우는 해외에서 인식이 많이 안 좋게 되어 있습니다. 자전거래 때문인데요. 빗썸을 욕하고 그만하라고 외치는 그런 사용자들의 예를 제가 몇 번 전해드린 적이 있었죠. 예, 아무튼 그런 인식은 아직 안 좋습니다. 앞으로 이런 인식이 바뀌면 좋겠죠. 자, 그 다음에는 암호화폐의 폭락은 또 다른 기회인가 아직은 거품인가 라는 그런 주제로 기사가 나왔는데 잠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암호화폐는 또 다른 기회다, 또 다른 기회라고 주장하는 의견에는 암호화폐가 미래의 화폐로 대체될 것이라는 전망에 힘을 보태고 있다. 5G가 개막되고 블록체인 기술의 발달이 결제 시스템에 많은 변화를 주게 될 것이다. 시간당 결제 시스템이 초분 단위를 넘어서 초고액 단위로 결제가 가능해지는 이유는 암호화폐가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이 이제 기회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었고, 아직은 거품이다.
아직은 거품이라는 의견에는 암호화폐가 법정 화폐로서 가치가 불가능하다는 점을 꼽았다. 모바일 트렌드 2019에서는 법정 화폐로 완벽하게 대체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 이유로는 화폐의 기본 조건인 교환 매개, 가치 척도 측정, 가치 저장 등이 만족해야 하는데 교환 매개 역할을 완벽히 수행하기에는 어렵다라고 밝혔고요. 이제 이에 따라서 법정 화폐로 대체될 경우 큰 약점이 존재하기도 하는데, 화폐별로 다르지만은 법정 화폐는 통상 변동 환율제를 따르기 때문에 변동 환율에 의한 국제 수지 조정 기능이 없어서 국가 입장에서는 화폐 발행권을 내려놓는 것이나 다름없는 뜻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는 있는데 이제 법정 통화로 인정은 못 받겠지만 전 세계에서 비트코인을 받고 있는 그런 상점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법정 통화들과 공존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측을 저는 한번 내놔봅니다. 자, 그런가 하면은 조셉 영, 이제 분석가죠. 조셉 영이 암호화폐 약세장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트윗을 남겼습니다. 그래서 거래소들이 새로운 코인을 상장하기 위함은 바로 이제 약세장 지속의 낮은 거래량을 극복하기 위해서 해결책을 모색하고 있는 것이며 코인 상장을 통해서라도 거래량을 늘리려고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예, 암호화폐 약세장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항상 주의를 하셔서 이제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제가 비록 이렇게 항상 정보를 전달하는 그런 유튜버이지만은 항상 여러분들께 차트도 이렇게 한 번씩 보시라고, 그리고 차트를 잘 보는 이렇게 유튜버라든지 그런 영상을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시간이 될 때마다, 기회가 될 때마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장투를 하신다면 모르겠지만은 이제 스윙 트레이드나 단타를 치시는 분들이라면은 그냥 막 이렇게 거래를 하지 마시고요. 이 사람들이 어떻게 보고 어디가 저점이고 손절 라인을 어떻게 잡는지, 그리고 트렌드를 보는 방법, 그런 것들을 배우시면은 이제 그때그때 대처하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실제로 그렇게 해서 수익을 많이 가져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죠. 그렇기 때문에 이 대처하는 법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차트를 본다고 해서 이 사람들이 미래를 예측하는 것이 이게 목적이 아니고요. 그때그때 이제 대응을 하기 위해서 그분들은 차트를 공부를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이제 참고를 하신다면은 여러분들 역시 손해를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이더리움 콘스탄티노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데, 이거 같은 경우는 단순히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있는 투자자의 경우에 별도의 준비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포크는 간단히 말해서 네트워크에 대한 업데이트고요. 이는 마이크로소프트 워드 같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와 유사한 부분이 존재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콘스탄티노플에 관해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계셔도 됩니다. 이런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인도 지방정부에서는 블록체인 기반 빈민층 신용평가를 도입한다라고 합니다. 그 외에 블록체인 데이터 플랫폼인 롱해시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비트코인과 비교해 봤을 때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캐시의 중앙 집중화 상태가 심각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암호화폐의 특성인 탈중앙화가 채굴풀들의 위협을 받고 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작업 증명을 하고 있는 모든 코인들의 이제 그 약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다음은 영국에서 나온 소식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영국 중앙은행의 마크 카니 총재가 디지털 화폐를 통한 결제의 미래가 밝은 것은 사실이나 진정한 의미에서의 디지털 화폐의 출현에는 다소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영국에서는 지난해 2018년도에 블록체인 스타트업 투자액이 2억 파운드를 돌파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노드의 수가 이더리움 노드의 수를 추월을 했는데 이는 2016년 이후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하고요. 다음은 이오스에 관한 약간 불안한 소식입니다. 블록체인 보안업체 팩쉴드에 따르면 전날 8일 오전 11시 09분부터 해커가 이오스 mainnet에 290개 contract를 공격한 움직임이 포착이 됐다. 해커가 사용한 수단은 이미 알려진 가짜 토큰 공격이었으며 일부 contract가 피해를 입은 것으로 나타났다. 필요하다면 보안업체를 통해서 공격 테스트 및 보안 조치를 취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커들이 계속해서 돈을 노리고 이렇게 공격을 하고 있는데 잡아서 공개 처형 한번 해야 됩니다. 너희들이 만약에 해킹을 하다 걸리면은 손모가지를 날려버리겠다. 그래서 이제 컴퓨터 타자 다시는 못 치게 만들어버리겠다라는 것을 공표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바이낸스가 오는 12일 서울에서 프리 해커톤을 개최를 하는데 이제 정확히 어떤 것을 행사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이제 대회라는 것은 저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주소 보안을 위한 query 플랫폼을 주제로 한국, 홍콩, 싱가포르, 샌프란시스코 총 4개의 대도시에서 예선전이 진행이 되게 되었고요. 여기서 우승을 하면은 소정의 상금과 함께 1월 19일부터 21일까지 싱가포르에서 개최되는 SAFU 해커톤 본선에 진출 자격을 획득하게 된다라고 합니다. 저는 이런 쪽으로는 젬병이어가지고 아무것도 모르지만은 실력 있으신 분, 시청자분들이 계시면은 나가서 그냥 우승 한번 하셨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해서 우승을 하셔갖고 자오장평이랑 군만두 손에 들고 기념사진도 찍고 그러면 참 좋겠습니다. 베네수엘라 정부가 당국이 암호화폐 산업 종사자가 암호화폐를 통해서 세금을 납부할 수 있게 하는 법안을 공포를 했습니다. 자, 라스베가스가 있는 네바다주에서 이번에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을 해서 Marriage and Birth Certificate, 그래서 결혼했을 때 결혼 증명서 그리고 그 출생 신고서를 블록체인을 통해서 발행을 하겠다라는 발표를 했습니다. 자, 라스베가스 같은 경우는 술 먹고 술김에 결혼하는 사람들이 꽤 많다라고 했는데 이제 블록체인에 전부 다 기록되게 되겠습니다. 다음은 광고에 관련된 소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는데 이제 윙클보스 트윈즈 쌍둥이가 주최를 하고 있는 제미나이 거래소에서 Crypto Rules라고 이렇게 crypto 암호화폐 관련 광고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Crypto Needs Rules, 이번에는 암호화폐는 규제가 필요하다라는 이런 식으로 또 지하철에서 광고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이발소입니다. 남자들이 가는 이발소에서 비트코인으로 계산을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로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는 영국 프리미어리그죠. 프리미어리그에 보시면은 Trade Bitcoin and other cryptocurrencies, 그래서 비트코인과 다른 암호화폐들을 거래하세요라는 그 영국 프리미어리그의 이런 광고가 나오고 있는 것을 보시고 계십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 몸짱 형님께서 라이코인 티셔츠를 입고 운동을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어깨 보십시오. 이게 사람 어깨인지는 모르겠는데 굉장히 멋있습니다. 남자답네요. 예, 멋있는데 저도 언젠가 이렇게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홀란드에 있는 비트코인 관련 TV 광고입니다. 잠깐 보도록 하시죠.
Dit programma wordt mede mogelijk gemaakt door LiteBit voor het kopen van bitcoin en andere crypto. Dit programma wordt mede mogelijk gemaakt door LiteBit voor het kopen van bitcoin en andere crypto.
예, 그래서 이 라이빗이라는 곳은 거래소라고 하는데 이렇게 암호화폐 관련된 광고를 TV에서 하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많은 광고들을 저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영국 프리미어리그라든지 이 TV 광고 같은 경우는 이제 꽤 이제 많이 발전하고 있다는 것을 저희가 볼 수가 있게 되겠죠. 이것뿐만 아니라 제가 몇 번에 걸쳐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디지털 커런시 그룹 베리 실버트가 이끄는 디지털 커런시 그룹에서 지금 현재 제 암호화폐 비트코인 관련 그 TV 광고를 제작 중에 있습니다. 아마 조금만 더 있으면은 미국 전역에 TV로 나오게 되는 날이 멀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암호화폐 대중화는 시시각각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세상의 인식이 더 나아져서, 특히 대한민국의 인식이 더 나아져서 제 채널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그리고 암호화폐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이 나 암호화폐 투자한다 라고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하실 수 있는 그런 날이 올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오늘 전달해드린 소식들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수고했네 라는 의미로서 제 광고 한 편만이라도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해주신다면 제가 계속해서 열심히 일할 수 있는 토마토밭의 양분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